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올 한 해도 열심히 공부하고 재밌게 놀다 보니 벌써 12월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연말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고 계신가요?
올해를 마무리하는 12월의 기간, 저희들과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기분 좋은 이야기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해당 라디오 DJ 최라하,
DJ 마준서입니다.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오늘 첫 번째 나누어 볼 이야기의 주제는요.
너의 크리스마스를 알려줘.
이번 시간에는 가장 기억에 남았던 크리스마스 추억에 대해 게스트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아마 개개인마다 다양한 추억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크리스마스는 어떠했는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출연해주신 게스트분들 소개부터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을 좋아하는 한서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곡초 육상부 이도윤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림을 좋아하는 이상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농구를 잘하는 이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곡초 모델장 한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곡초 귀염짱 윤유리입니다.
모두 모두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를 보내면서 가장 즐거웠던 추억이 있다면 하나만 소개해주세요.
저는 크리스마스 때 눈을 먹었던 추억이 있습니다.
저는 7살 때 크리스마스 선물을 많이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크리스마스 때 미세먼지 심할 때 캠핑장에서 눈 먹었습니다.
제가 7살 때 형이랑 눈싸움 할 때가 생각나네요.
저는 작년 크리스마스 때 가족과 눈싸움을 했던 게 생각나네요.
저는 작년 크리스마스 때 가족들과 눈놀이 하던 게 생각납니다.
정말 재미있는 추억들이 있네요. 저도 동생과 같이 눈을 먹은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DJ 최라님은 어떤 크리스마스가 가장 즐거웠나요?
저는 크리스마스에 썰매장에 가서 신나게 놀았던 기억이 있네요. 자, 오늘은 연말을 맞아 나의 크리스마스에 대해 얘기해봤습니다. 게스트분들 덕에 알차고 풍성한 방송이 됐어요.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참여해주신 소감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방송에 참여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방송에 출연해서 많이 좋았습니다.
저는 방송에 처음 나와가지고 신세계를 즐겼습니다.
DJ 준섭님과 라님과 여러 게스트분들과 함께 방송을 해서 4학년 추억을 남길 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저는 좀 긴장됐지만 방송에 출연해서 좋았고 4학년 마지막 추억을 남겨서 좋았습니다.
저는 4학년 3반의 마지막 추억을 남겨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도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들은 어떤 추억을 가지고 계신가요? 크리스마스와 관련 있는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추첨을 통해 행복이랑 라디오에 출연할 수 있는 초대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기분이 좋아지는 Santa Tell Me를 들으면서 저희는 다음에 또 기분 좋은 소식, 기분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해랑 DJ 마준서,
DJ 최라하였습니다. 둘, 셋.
Santa, tell me if you're really there. Don't make me.